1. 충격적 현장 제보 노래 한 곡의 굴욕과 싸늘한 퇴장. 대한민국 트로트 팬들의 열렬한 관심 속에 시작된 한일톱텐쇼2가 방송을 시작하기도 전에 사상 초유의 출연자 홀대 논란에 휩싸였다. 그 중심에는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급부상한 강문경이 있다. 팬들은 그의 재합류 소식에 기대감에 부풀었지만 녹화 현장에서 전해진 제보는 충격 그 자체였다. 노래 한 곡 부르고 사라진 스타. 보도에 따르면 강문경은 한일톱텐쇼의 녹화 현장에서 단지 노래 한 곡만을 부른 뒤 남은 녹화 시간을 채우지 못하고 쓸쓸히 퇴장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화려한 무대와 치열한 경쟁을 기대했던 팬들에게 이 소식은 단순한 하차 이상의 푸대접으로 느껴졌다. 그가 무대에 오른 시간이 무색할 정도로 짧았으며 이후 다른 출연자들이 남은 시간을 채우는 동안 그는 조용히 현장을 떠나야 했다는 것이다. 더욱 분노를 자아내는 것은 이러한 굴욕적인 현장 상황이 방송에서도 완전히 지워졌다는 의혹이다. 현장 관계자들과 일부 팬들의 통편집 제보가 쏟아지면서 시청자들은 격분했다. 공중파를 통해 전국에 송출되는 프로그램에서 한 출연자의 존재 자체가 통째로 편집되어 사라졌다는 것은 단순한 분량 조절 문제가 아니라 그를 향한 의도적인 배제로 해석될 수밖에 없었다. 강문경을 기다리던 시청자들은 화면에서 그의 모습을 찾을 수 없었다는 사실에 프로그램 게시판과 SNS를 통해 분노 폭발을 표출하고 있다. 이 사태는 프로그램 제작진의 불합리하고 비상식적인 만행으로 규정되며 공분을 사고 있다. 2. 재계약 불발이라는 냉혹한 방송가 논리. 게스트 vs 고정의 잔인한 경계. 왜 제작진은 대중의 사랑을 받는 스타에게 이토록 비상식적인 홀드를 가했는가? 영상 속 논평자는 이 사태의 배후에 숨겨진 냉혹한 방송가 논리를 추론한다. 핵심은 강문경과 프로그램 간의 재계약 불발 문제로 귀결된다. 고정 멤버에서 일회성 게스트로 강등된 피해 강문경이 프로그램에 고정 멤버로서의 계약을 갱신하지 못하게 되자 제작진은 그를 더 이상 동등한 위치의 출연진이 아닌 일회성 게스트로 격하시켜 취급했다는 분석이다. 고정 출연진에게는 분량 확보와 프로그램 끝까지 참여할 의무와 권리가 주어지지만 게스트는 그저 잠깐 얼굴을 비추는 소모품처럼 다뤄지기 쉽다. 이러한 잔인한 분류는 강문경의 방송 분량에 직접적인 칼날을 들이댔다. 재계약이 불발되자마자 그의 출연은 의무가 아닌 제작진의 시혜처럼 변질되었고 결국 노래 한 곡만을 부르게 한 뒤 서둘러 퇴장시키고 최종적으로는 통편집이라는 극단적인 방법으로 그의 존재를 완전히 지워버린 것이다. 이는 강문경의 스타성과 대중의 요구를 무시한 철저히 제작진의 내부 계약 논리에만 충실한 횡포이자 시청자들을 기만한 처사다. 팬들의 분노는 바로 이 돈과 계약의 논리가 예술가의 노력과 대중과의 약속을 짓밟았다는 사실에서 비롯되었다. 3. 한일가왕전의 쓰라린 악몽 불합리한 점수에 반복된 폭력. 이번 한일 톱텐쇼의 사태가 더욱 뼈아픈 이유는 이것이 강문경이 겪은 첫 번째 방송가 폭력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시청자들은 이미 전작인 한일가왕전에서 그가 겪었던 불합리한 처우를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다. 실력은 만점, 점수는 0점. 강문경은 한일가왕전을 통해 압도적인 가창력과 섬세한 감성으로 매번 레전드 무대를 선보였다. 그의 무대는 시청자들의 기립박수를 받을 만큼 완벽했으나 정작 방송이 보여준 심사 결과는 납득하기 어려웠다. 그는 진해성 등 동료 출연자와 함께 연이은 불합리한 점수를 받고 패배하는 수모를 겪었다. 특히 그의 뛰어난 실력을 아는 팬들은 제작진이나 심사위원단의 의도적인 점수 깎기가 있었던 것 아니냐는 의혹을 끊임없이 제기했다. 당시의 불합리한 패배들은 단순한 경연의 결과가 아니라 이미 프로그램 내에서 그에게 드리워지기 시작한 제작진의 그림자의 전조였다. 시청자들은 그의 무결한 실력이 외부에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 훼손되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목격하며 분노했다. 한일 톱텐쇼에서 발생한 통편집 사태는 과거 한일가왕전에서 강문경에게 가해졌던 저평가와 패배의 굴욕이 이제는 존재의 삭제라는 더욱 극단적인 형태로 진화하여 돌아온 셈이다. 이는 방송 제작진의 특정 출연자에 대한 길들이기 혹은 배제 시도가 노골적으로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잔혹한 증거이다. 4. 방송사의 족쇄를 벗어던진 야인 스타의 독립행보. 방송사의 냉대가 극에 달했지만 역설적으로 강문경의 스타성과 대중적 인기는 그 어떤 제작진의 통편집으로도 꺾을 수 없음을 증명하고 있다. 그는 프로그램의 좁은 틀을 벗어나 대한민국 가요계의 역사적인 무대들을 통해 자신의 진가를 입증하고 있다. 국민 무대가 인정한 진정한 스타 강문경은 방송사의 부당한 처우에도 불구하고 그가 가진 진짜 실력 덕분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권위 있고 대중적인 무대들로부터 연이어 초청받는 기염을 토했다. 그는 한국 가요계의 역사를 함께 해온 KBS 가요 무대의 40주년 기념 무대에 초청되어 공연을 펼쳤다. 이는 단순한 출연을 넘어 원로 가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가요계 정식 후계자로 인정받았음을 의미한다. 또한 그는 전국민적인 사랑을 받는 전국 노래자랑의 클로징 무대를 장식하는 영광을 안았다. 전국 노래자랑의 피날레는 그 지역을 대표하거나 현재 가장 대중적으로 인정받는 가수가 서는 자리다. 강문경이 이 두 개의 국민 프로그램을 통해 받은 인증은 특정 방송사의 계약 논리나 제작진의 편집 권한을 초월하는 대중의 선택이었음을 명확히 보여준다. 팬심으로 이뤄낸 압도적인 지지. 방송사의 의도적인 배제에도 불구하고 강문경은 팬투표와 대중의 지지율 면에서 여전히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다. 각종 팬투표에서 그가 기록하는 압도적인 순위는 제작진의 통편집이 대중의 인기를 꺾을 수 없다는 사실을 반증한다. 그의 팬덤은 이러한 불합리한 처우에 더욱 결집하여 그를 지지하는 거대한 힘이 되고 있으며, 이는 강문경이 방송사의 도움 없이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는 강력한 토대가 되고 있다. 5. 방송사에 대한 선전포고. 12월 단독 콘서트의 의미. 강문경이 택한 마지막 행보는 자신을 홀대했던 방송 시스템에 대한 가장 강력하고 주체적인 선전포고와 다름없다. 독립된 예술가의 주체적 선언. 단독 콘서트는 가수가 자신의 이름과 실력, 그리고 오직 팬들의 힘에 의지하여 개최하는 가수로서의 독립선언과 같다. 그는 12월 대규모 단독 콘서트 개최를 공식 발표했다. 더 이상 방송국의 카메라가 비춰주는 몇 분의 분량에 목매지 않겠다는 선언이며, 제작진의 편집 권한에 의해 좌우되지 않는 자신만의 무대를 만들겠다는 의지의 표현이다. 특히 그가 방송 프로그램에서 불합리하게 배제당하는 논란의 한가운데서 이 콘서트 소식을 발표했다는 사실은 그의 행보가 단순한 스케줄이 아니라 방송사에 대한 응징의 의미를 담고 있음을 시사한다. 강문경의 길, 대중의 승리. 강문경 사태는 비단 한 가수의 굴욕을 넘어 방송사의 편파적인 계약 논리가 대중의 목소리를 어떻게 억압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다. 하지만 강문경은 좌절 대신 실력과 대중의 사랑이라는 무기를 들고 방송사의 횡포에 맞서고 있다. 그는 가요 무대, 전국 노래자랑 등 대중의 무대에서 실력을 입증했고, 이제 자신의 이름을 건 단독 콘서트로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성공을 거두고 있다. 영상은 강문경이 프로그램 제작진의 좁은 시야와 갑질에도 불구하고 자신만의 길을 걷고 있으며, 그의 성공은 오직 대중의 지지와 그의 뛰어난 실력 덕분임을 명확히 결론짓는다.
강문경의 승리는 방송사의 입맛에 맞춰 편집된 거짓이 아닌 대중이 선택한 진정한 스타의 승리이다. 시청자들은 강문경의 독립적인 행보를 지지하며 그가 부당함에 굴하지 않고 대한민국 가요계의 빛나는 별로 자리매김할 것을 기대하고 있다.